자한국교육원 원장님이신 이재흥 원장님께서 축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거룩한 여기 자리에 축사자로 여기 부름받은 이재영입니다. 네. 그럼 우리 사랑하는 이제 귀하신 동역자님들 그리고 형제자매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아멘.
지금 5기로 하면 한 달간이죠. 20차에서 20차, 한 달간. 네. 교회가 살아야만 나라가 산다는 것은 우리는 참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근데 지금 이 나라가 심한 어려움을 겪는 것도 사실 교회가 무너지고 예수님의 이름이 사라져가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다는 아니지만 일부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가 아니라 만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가 나옵니다. 우리가 그걸 지키지 못해서 그렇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예수 말씀 학교에 무슨 어떠한 지식을 배운다는 것보다도, 네, 우리가 점점 잃어버리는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자 하는 결단을 하는 시간이라고 좀 봅니다. 오늘 글을 하나 냈습니다. 신사참배에 대해서 글을 하나 냈는데 어떤 이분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신사참배 옛날 거를 지금 여기 들춰서 뭐합니까? 근데 탕자가 아버지를 보러 왔는데 회개 안 하고 들어왔다면은 아버지하고 관계가 회복이 안 되겠죠. 참 껄끄러울 겁니다. 본인도 신앙생활, 그러니까 가족생활도 못할 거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87년 전에 우리가 신사참배 죄를 갖다가 아직까지 고백을 안 했어요. 한경진 목사님만 했나요? 네. 근데 예수님은요, 물경 4,000년 전에 지은 죄를 우리 보고 회개하라고 하셨어요. 그럼 87년 전에 진 신사참배를 회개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되겠죠. 우리가 어떤 분들은 회개했다고 그럽니다. 목사님들이. 그건 회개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하고 날짜 기념일을 정하고 철저히 우리 마음속에 둬야만 할 겁니다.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버린 마음이 점점 자라나서 WCC 종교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로 지금 넘어가면서 완전히 우상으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벌써 예전에 7차 W 시대에서 정현 교수가, 정현경이죠? 정현 교수가 초혼제를 드린 옛날도 있었고, 통합이 스펙트럼이 참 넓어갖고 참 다른 여기 교단보다 굉장히 자유로운 창조적인 좀 생각이 다른 데보다 좀 있으니까 그 매여갖고 하지 않고 굉장히 좀 여기 보는데, 그러나 또 일부는 이상하게 용공 쪽으로 많이 흘러요. 참 이상하게 그분이 좀 안타까워요. 제가 이제 동로에 있는 그 목사님하고 활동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참 귀한 분들입니다. 귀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일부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주제 말씀에서 연결되는 게 우리가 잃어버린 예수님을 찾아서 하는 내용인데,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47절까지 말씀이죠. 근데 그 말씀 중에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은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예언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잊어버렸다는 얘기야. 잊어버린다는 얘기는 자기가 소유를 하고 있는데 잠시 기억에서 잊어버리는데, 잃어버린다는 얘기는 내 소유가 아니라 남한테 뺏긴다는 얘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사실상 잊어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렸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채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렸다. 12시 반 동안. 수업 때문에. 채플 예배해야 돼. 학생이.
우리는 예수님을 잊어버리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잊지 않겠다고요. 내가 떠나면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리니 했는데, 그러면 성령 하나님한테 맡기고 본인 그냥 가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마태복음 1장 23절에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이라고, 내가 붙어 있겠다. 성령이 얘기하는 것은 내 얘기만 하게 하겠다. 그리고 내가 너를 고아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
비록 같은 본질적으로 같은 성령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하고 같이 있고 싶어서 그걸 질투를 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겠다고. 잊지 아니하시려고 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잊어버려요. 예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실제적으로요. 이제 이번에 예수 말씀 학교를 통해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가 걸어갈 때마다 매 순간, 아니, 식사할 때만 <laughs> 기도하지 마시고 <laughs> 매 순간 그 영어 단어 이게 암기할 때 계속 하듯이 예수님을 부르면서 또 하나는 지금 아주 만연한 이제 우상숭배 때문에 너무 심해요. 실제적으로요. 지금 너무 심합니다. 하나님이 그냥 대통령을 갖다 없는데도 우리가 큰 문제가 안 나는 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불러봐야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
예수님.
또 하나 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그렇죠? 우리가 불러야 됩니다.
아멘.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최원남 얘기 대사님이 얘기한 건데 희망적인 얘기를 좀 하나 얘기 연결해서 좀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예수님이 장치를 다 해놓으셨군요. 우리 하나님이 장치를 다 해놓으셨어요. 왜냐하면은 이 한글이 일본이나 중국이나 영어권까지도 SNS로 하기가 힘이 드니까 한글을 배워서 해요. 이제 영어권도 사라질 거고 우리나라로. 일본 아이들이 이쪽은 너무 많이 와요. 결혼하려고. 거긴 지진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그런데 중국의 이제 군부에 의해서 실각됐다는 말도 있고요. 중국 인구들이, 중국 주민들이 한글을 배우기 시작해요. SNS 하려고. 만일 시진핑이 비관적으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우리 하나님 계시니까 비관적으로 생각할 때 만일 그 중국한테 우리가 전부 다 점령을 당했다 할지라도 중국 주민들은 한글밖에 못 쓰거든요. 이제는 한글 쓰려면은 민주주의가 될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를 먹으면은 계륵이 되는 거죠. 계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점령하기가 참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를 해놓으셨고 오늘 또 예수 말씀 학교를 이렇게 통해서 나를 불러주니까 얼마나 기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모임을 통해서 잃어버린 사명과 기도의 자리, 그리고 잃어버린 사랑과 순종을 회복하게 하시고 다시금 살아계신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는 전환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참 고마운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와 헌신으로 이 학교를 섬기시는 우리 교장님 <laughs> 그리고 스태프 그리고 강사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 지혜와 건강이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계신 모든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성령의 충만하심이 가득하기를 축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아멘.
네.